여기네. 홀리. 가보자. 뭐냐? 용사만 있었다면 기마전 유효하다. 기마전 유효해요? 소환은 되고? 소환 되네? 따라따라. 아, 기다려봐 기다려. 아니요, 개같은. 와, 한 방이야? 아, 이게 시, 이게 안 보이, 이게 시야가, 시야가 왜 이렇게 안 보여? 뭐야 이거? 두 마리 미쳤네? 아싸리 그러면은 소환을 하지 말고 둘이 그냥 몸머리만 계속하면서 칼딜? 기마 타고 칼딜로 넣어? 와, 씨, 버, 범용 공격인데 저것도? 기다려, 빨아. 어, 얼마 없죠? 아니, 이런 개 같은 경우가. 아, 이런? 아, 뭘 저렇게 타, 타겟팅이 왜 이렇게 조, 좋아, 쟤네들. 도발로이, 아! 아니, 이런 개 같은. 아, 뭐 한 방에, 차. 한 방에 그냥 다 찢어버리네, 그냥. 일단 시야도 되게 이상하게 돌아가기 때문에. 흠. 일단 말타. 도망가, 그리고. 최대한 빨리 도망가. 그 다음에 대충 둘 다 공격하면은 한 마리 소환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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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 다음에 한 마리 끌리면은 어디냐? 아, 뭐야 뭐야 뭐야. 너 아니야, 너, 너 아니야, 너 아니야, 얘야. 아이씨. 아, 광병이라서 저게. 아이고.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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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 씨. 아까보다 좀 낫다 그래도. 샤가락 도망가.
진짜 시야 환장하겠네 이거. 야, 와우. 쟤, 쟤다 철퇴 철퇴. 와, 미쳤네 진짜. 철퇴. 잡았냐? 잡았다. 한 마리 잡았다. 오케이, 한 마리 컷. 와우. 마우스 시야 평시간에 진짜. 오야, 됐다. 한 대만 더. 소발놈이. 야, 환장하겠네 진짜. 이 조그만, 이 조그마한 공간에서 두 마리가 동시에 나와갖고 생쇼를 하니까 카메라도 조그만하고 방패 있다. 알았다고. 차, 뭐야, 안면 방패. 세상에. 일단 거검진. 자, 목표는 페리. 아니 페리야? 이인조인 것 같지? 아, 이인조야? 혼종 전사. 소환? 소환 되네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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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뒤에 있잖아, 뒤에 있잖아. 와, 씨. 그거야. 그 뭐야, 반 엇박이 엇박. 공격할 줄 알고 패링을 했는데 패링한 타이밍에 딱 공격을 하는 거지. 개 같다 이거예요. 일단 소환 시킬 수 있고. 그러면 이거 아니냐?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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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잖아. 와, 피, 피 내는 것 봐. 아군. 나 공격하냐 설마? 아니지? 뭐야, 도가니 기사는 또 뭐냐? 아니, 이런 두 마리야? 와, 도가니의 기사까지 나와? 혼종 전사 도가니의 기사. 하필이면 절로 나오네? 한 마리 근데 최대한 빨리 끝내면 끝낼 수 있을지도? 와, 씨, 환장하네 진짜. 와, 환장하네 진짜. 아니, 왜 또? 와, 미쳐버리겠네 진짜. 아니, 뭐야, 뭐냐, 방금 봤냐?
일로와. 자. 아니, 물량 먹었는데 왜 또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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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, 또. 구조물. 아, 구... 야, 쟤네들 구조물 뒤에 개잘 숨어. 오케이, 일단 한 마리 컷. 아, 야. 어. 도망가면 그만이야. 와, 이걸 피한다고? 아, 개 같네. 와, 씨. 가라. 어, 야. 아, 야. <laughs> 어. 야, 이제 반피야? 미쳤네. 어. 어, 야. 어, 야. 오면! 아, 씨발, 왜 먹었냐? 와, 이게 다? 어, 야, 야, 야. 야, 이거는 뭐 부셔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, 저거. 그치? 아, 씨발, 좋대 뻔. 안 돼요! 와. 어, 잘못, 잘못 먹었다. <laughs> 하, 한 대만, 한 대만. 오케이. 우발놈 새끼. <laughs> 하... 됐다.